기업 분석은 기본입니다. 언제, 어떻게, 왜 투자를 해야 하는지 그 타이밍과 수많은 개인 투자자가 원하는 성공, 지금부터 그 성공의 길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성공투자의 길잡이 장교수입니다. 주식 전문가로 활동하면서 막연한 기대감에 취해 투자를 진행하신 분을 셀 수 없을 정도로 많이 봐왔습니다. 주변 사람들의 말, 그리고 단순 찌라시와 거짓된 정보에 의존한 투자로 실패하고 있습니다. 저의 목표는 이러한 투자자에게 올바른 투자 기준을 정립해드림과 동시에 개인 투자자도 총칼 없는 이 주식이라는 전쟁터에서 살아남는 법, 적어도 실패는 하지 않도록 만들어드리고 싶은 게 저의 가장 큰 목표이고요. 좋은 종목을 선택하는 것도 주식 투자에서 중요하지만 주식은 대응의 영역이다라는 말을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겁니다. 네, 맞습니다. 바로 이 대응. 주식 투자에 있어 철저한 분할 매매를 원칙으로 투자 자본이 원하는 저점 매수, 고점 매도, 즉 수익 극대화를 안겨드릴 자신이 있습니다. 주식 투자를 하면서 수익도 중요하지만 가장 중요한 건 바로 손실 관리, 즉 리스크 관리라고 생각하는데요. 그러기 위해서는 자신만의 투자 기준이 정립되어야 한다는 걸 명심하셔야 합니다. 네, 그럼 지금부터 주식 투자함에 있어 명심해야 할 세 가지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머리와 꼬리는 과감히 버릴 줄 알아야 합니다. 주가의 고점과 바닥은 지나야지만 알 수 있다는 것을 이미 수많은 개인 투자자분들은 경험을 하셨을 겁니다. 맞습니다. 개인 투자자들의 꿈이기도 하죠. 바닥에서 매수한 종목을 고점에서 매도하는 것. 그러나 다시 한번 생각해 본다면 이거는 운이 따르지 않는다면 사실상 불가능 영역입니다. 나는 고점에서 매도해야지라는 욕심으로 인해 오히려 챙길 수 있는 수익을 반납하는 경험을 많이 하셨을 겁니다. 머리에서 팔기보다는 어깨에서 팔고 발끝에서 사기보다는 무릎에서 사라. 자기만의 매매 기준을 꼭 갖고 있으셔야 합니다. 둘째, 손절 원칙을 꼭 지켜라. 주식 투자라는 궁극적인 목표는 수익입니다. 만일 손실이 생긴다면 그땐 이제 각자가 세운 손절 원칙에 따라 즉시 손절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매수가보다 10% 하락이 평균적인 손절 법칙의 기준이라면 각 투자 종목에 이와 같은 원칙을 세우는 것이 정말 중요합니다. 하루만 더라는 습관은 오히려 손실을 키우는 지름길이 될 수 있습니다. 셋째, 참을성을 가지고 기다려라. 주식 투자를 처음 하시는 개인 투자자분들은 모든 매수하면 다 수익이 날 거라는 기대감이 좀 큰 게 사실입니다. 그로 인해 인내심 또한 낮은 편인 경우가 굉장히 많은데요. 매일 몇 분마다 주가의 흐름을 확인하며 상승 궤도에 있던 주가가 잠깐이라도 하락세를 보인다면 먼저 주식을 팔 생각을 가지고 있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자신이 세워놓은 원칙선을 벗어나지 않는다면 인내심을 꼭 갖고 볼 필요가 있고요. 자, 개인 투자자분들 위 세 가지만 명심하고 본인의 투자 기준을 정립한다면 총칼 없는 주식이라는 전쟁터에서 분명 승리할 수 있습니다. 성공 투자를 위해 꼭 명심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조금은 어려운 질문인데 저를 한 단어로 표현을 하면 장 교수는 꾸준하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사실 주식 투자를 하면서 꾸준하게 수익을 챙겨나가는 게 그런 부분 정말 자신 있기 때문인데요. 물론 주식 투자로 얼마만큼 수익을 냈느냐도 중요하죠. 그런데 얼마만큼 꾸준히 수익을 쌓아가며 이 시장에 롱런을 하느냐가 더 중요하다는 겁니다. 그렇게 저를 한 단어로 표현하면 장 교수는 꾸준합니다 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려움 없이 좋은 성과를 거둘 수 있으면 좋겠지만 세상 일이나 투자나 그런 행운은 쉽게 얻어지지 않습니다. 헝가리 태생의 투자 대가인 앙드레 코스톨라니가 모든 일이 생각과 다르게 진행될 수 있음을 명심해 위기가 오더라도 확신을 가지고 잘 참아내야 한다. 투자에서 얻은 돈은 고통의 대가로 받은 돈, 즉 고통의 결과이다 라고 말한 바 있습니다. 저 장 교수가 앞으로 우리 회원님들이 주식 투자를 하면서 겪게 되는 고통을 확 줄여드리겠습니다. 기대 수익률이 높은 만큼 리스크가 큰 주식 투자입니다. 올바른 투자의 기준을 정립하여 꾸준함과 더불어 안정적으로 수익을 창출할 수 있다는 걸 제가 직접 보여드리겠습니다.